미세요.
내가 결혼 서두르자고 해서 많이 화났었죠?
Oh my god.
네, 그랬어요. 너무 화나서 편집장님이랑 영영 헤어져 버릴까 생각도 했어요.
Oh my.
왜?
뭐예요?
우습잖아요.
서연아, 밀가루를 뒤집어서 해.
자식들이라는 게. 부모가 꼭 그렇게 아파서 병원에 계셔야 부모 소중한 줄 압니까?
나와볼래? 서연아, 엄마 할게.
폭신해. 폭신.
꼭 그렇게 병이 드셔야 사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아냐고요.
서연아, 엄마가 할게. 잠깐 기다려봐. 엄마가 여기는 해주고 갈게. 그냥.
그렇게 병원에 계시지 않아도
뒤집으면 되겠네.
그러니까.
마루에 앉아 손톱만 깎고 계셔도 우리 부모님은 이미 죽음으로 가고 계세요. 하, 하루하루 가까워지고 있는데 자식들은 그걸
내가 해볼래.
아, 가자, 가자, 가자.
몰라요. 그냥 천년만년 사실 줄 알고 무심하게 대하고 함부로 대하죠. 그리고 꼭 닥쳐서야 그때서야 울고불고 하죠. 나처럼 말이에요. 나는 그런 기수란
아,
가열했어요?
말이에요.
그건 좀 토핑을 해야죠.
어머님이 나으셔서 집에 돌아오신다고
토핑,
서연 치워봐.
해도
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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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핑.
언젠가는 가시는 거예요. 그게 10년 후든 20년 후든 어머님은 우리 곁을 반드시 분명하게 떠나세요.
서연아, 나와볼래? 서연아!
그 전에 빨리 결혼하자는 뜻이었어요. 가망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빨리 어머님 안심시켜드리자는 뜻이었습니다.
엄마, 오빠 봐.
응? 무슨 소리지?
미안해요. 내가 그런 줄도 몰라.
괜찮아요. 원래 자식들은 다 그래요. 나를 포함해서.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얘 그거 함부로 만지면 안 돼.
맞아. 그리고 그거 갖고 장난치면 안 돼.
어머니 바로 잘해요. 울지 말고 쓸데없이 오버하지도 말고 담담하게.
어때요? 진짜 한번 맞아볼래요?
그 뭐야, 뭔데요?
나는 다음에 올게요.
이게 폭신해요. 마카롱 같이.
지금 경황이 없을
한번
아, 마카롱 같이?
때니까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져봐요.
오, 그러네. 폭신폭신하네.
이거 잘 때 안 꽂아, 안 꽂아, 안 꽂아, 아, 안 꽂아고 싶어지요.
전화할게요.
안고 자고 싶어?
네. 이게 폭신한데 이건 안 꽂으려면은 이 하얀색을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
엄마가 간밤에 너무
그래요?
그래야지 안 꽂았어.
고통스러워하셨어요. 엄마 그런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제가 너무 혼란스러워요.
아직 이걸 다 만들지가 않아.
어우,
선생님 항암 치료가
달달.
와!
원래 그런 건가요?
예, 맞습니다.
그럼 저희 엄마 언제까지 그렇게 고통스러워하셔야 되는 건가요?
응, 이쪽도 잠깐만. 오, 잘한다.
말씀드렸다시피 박선자 씨는 완치
잠깐만, 이쪽도, 이쪽도.
이쪽도.
가능성이 없으십니다. 이럴 경우 대부분 고통을 완화시키는 진정제 처방에 들어가는데
이건 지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조금 더 해줘야 돼요.
그래, 동그랗게 해봐.
촬영 잘하고 있나요?
가족분들이 강력하게 치료를 원하셔서 해드리는 것뿐입니다.
네.
삐뚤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더 냉정하게 보자면 이 치료는 환자 본인을 위한 것이라기보다 남아있는 가족들을 위한 것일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게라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보고 싶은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는 거죠.
연기 엄청 잘한다.
한번 만져봐요.
저, 저 아줌마 연기 엄청 잘해요.
이제 뭐 마카롱 같이 그거.
어, 100회 되네.
에, 그래?
100회.
그러면 이게 99개?
세상에 당연한 것은 없다. 당연한 공기, 당연한 흙,
아직 멀었어? 이제?
이거 발라, 서연아.
당연한 별, 당연한 의미란
어떻게 발라?
이거, 이거.
없다.
여기다 발라, 위에.
사진에는 아니, 찢은 게 아니라.
찢어졌어? 응. 골고루 싹싹싹 발라.
그래서 누군가는 내일의 에너지를, 내일의 기술을, 내일의 가능성을 이어가야 한다.
이게 뭐야?
오늘이 오늘에서 멈추지 않도록
우리 무슨 피자 만들어?
치즈 피자?
지속 가능한 내일, 한화.
그게 치즈 같은데, 맞아, 엄마?
이게 치즈라고?
그러니까 이게 TV에서 봤던 거랑 틀려 치즈는 원래 이렇게 막, 막 흙 뿌리듯이 뿌리는 거 아니야?
아, 누가 이렇게 화장실 붙여놓냐?
아니,
어? 녹, 녹음 중이야? 예진아, 화장실 중국어 원래?
한 번도 안 구운 거 지금 5분 동안 촬영하고 있어. 한 방에 올려버리게.
큰일 났네.
자, 올려.
그만, 그만!
이건 뭐야? 그게 치즈야?
반 씨의 마음. 먹이고 씻기고 재우고
모양은 영.
이게 바탕에 버터하고 마늘로 향을 내는 거래.
난 하나도 이렇게 힘든데 엄마는 어떻게 셋을 키웠을까? 고생했어 엄마.
추석엔 마음을 주세요. 정관장.
소나, 너 이거 하다 너 TV 보고 있어. 치즈 한번 뿌려봐, 엄마 따라서. 서연이가 한번 뿌려보세요. 예쁘게.
이게 생각처럼 수술수술이
치즈
이게 뭐야?
아니야. 수술수술이 아니라 그냥 덩어리가 져서. 자,
이게 뭐야?
치즈를 뿌려야지.
이게 덩어리가
우와, 잘라서니까 좋지 않아?
TV에서 보던 그 장면이 전혀 연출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거짓말이더라고. 아니 치즈가 실온이 되니까 굳어.
아, 그래? 그럼 그 코스트코에서 샀던 때는 어땠는데?
음.
그때도 냉동이면 그렇게
그때 냉동이었잖아. 근데 우리가 갖고 오면서 녹았단 말이야.
부스러지는 거야?
그래서 이게 덩어리가 지더라고.
거짓말이네. TV에서 나오는 그런 음.
다 거짓말이에요.
음. 잘 알지. 나 이제 넣을 거야. 같이 엄마랑 넣을까?
어, 어, 잠깐 엄마, 엄마 잠깐.
여기 더 있네. 잘했어. 자, 서연아, 가서 직접 넣어 네가. 잘 구워보자. 자,
엄마 맛있게 먹자.
음, 잠깐만 손이 뜨거우니까 엄마 도와줄게.
뭐야?
자, 선생님 조심. 아빠 상당히 궁금하다.
자, 조심. 엄마 넣을게 여기서부터.
응, 어, 그렇지. 오, 손이 잘했어요. 문 닫고. 손 한번 봐봐.
아빠는 촬영해, 난 촬영해 볼 거야.
아, 그.